오늘부터 이 차 추가 등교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초등학교 신입생도 포함됐는데요. 학생과 학부모 모두 설렘과 긴장이 교차했습니다.
어린 학생들의 등교가 시작된 학교 현장은 철저한 방역에 신경이 곤두섰습니다. 현장을 신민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익산 일 위 모현 초등학교. 자신의 몸짓만한 가방을 맨 아이들이 부모님과 인사를 나누고 하나둘 교문을 들어서고 있습니다. 삼월 개학이 늦춰져 이제야 초등학교 첫 등교에 나선 입학생들입니다. 교문부터는 학부모를 포함해 모든 외부인의 출입이 통제됩니다. 교실로 들어서는 입구는 중앙현관 외에는 폐쇄된 상황. 방역 도우미와 선생님들의 안내에 따라 학생들은 일 차 발열 체크 장소인 중앙현관을 지나가기 위해 일렬로 줄을 섭니다. 선생님들은 우선 학생들의 마스크 착용 확인과 체온 측정을 합니다. 이어서 손 소독제를 뿌려주고 열화상 카메라를 지나게 한 후 자신들의 교실로 이동시킵니다. 혹시라도 이 과정에서 체온이 높게 측정된 학생들은 중앙현관 바로 옆 도서관에 격리돼 추가 조치를 받게 됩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위기 속 첫 등교라는 사실에 학부모와 학생들 모두 긴장과 설렘이 교차했습니다.
학교에 가서 어떤 이 교육 활동을 아이들과 사회성을 갖추고 이렇게 서로 협력도 하고 여러 다양한 측면에서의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만약에 확진자가 생긴다면 저는 학교는 안 보낼 거고요. 어, 만약에 그게 아니다 하면 계속 학교 보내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너무 오랜 기간 등교를 하지 못한 탓에 대다수의 학부모들은 등교가 반갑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조금 약간 불안한 점도 없지 않아 있지요. 그렇지만 집에서 너무 노니까 너무 애들이 너무 지루해요. 진작부터 개학을 했어야 되는데.
아, 좀 불안하기도 했는데 그래도 아이들이 집에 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학습 공백이 좀 너무 컸고요. 그런데 아이는 이제 또 오랜만에 학교 가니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가고 싶었다고. 어, 그냥 집에, 집이나 학원 이런 데 다니는 것보다 학교에 있는 것이 좀 더 안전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잔뜩 긴장한 학교 측은 철저한 준비를 했습니다. 또 앞으로도 추가 등교를 통해 많은 학생들이 몰리는 만큼 미흡한 점들을 지속적으로 보완해 학생들의 안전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어, 운동장에서 열린 공간에서 학생들을 밀집도를 낮추기 위해서 노력했는데요. 오늘 굉장히 뜨거운 날씨로 아이들의 체온이 상승한 점이 있어서 내일은 그늘에서 줄을 서서 발열 체크할 수 있도록 그 점을 보완하고자 합니다.
한편 이십칠일 유치원과 초등학교 일, 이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익산 백삼십이 곳과 군산 백오십사 곳에서 등교와 등원이 이루어졌습니다. kcn 뉴스 신민철입니다.